네, 따라하기 시간입니다. 토마토티비의 방송 추천주 그리고 수익률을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목표가 도달한 종목부터 보겠습니다. 오늘 장에서는 이지웰페어가 목표가 도달했습니다. 수익률 이십일 퍼센트대로 내줬고요. 라스트 찬스 시간대 토마토 투자클럽 천지인 전문가의 추천 종목입니다. 그럼 천지인 전문가와 전화 연결 통해서 종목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지웰페어 이 전거래일에서 상한가 기록했고요. 오늘 장에서는 조금 주춤한 모습 보여줬는데요. 좀 더 갖고 있으면서 수익률 극대화 노려봐도 괜찮을까요?
아, 네. 지금 그 계속 재료가 나오고 있으면서 그 상한가 가고 오늘도 조금 강세 흐름도 좀 장중에 보여줬었는데요. 다만 지금 가격대가 그 기술적으로 그 지금 매물대 지금 와 있기 때문에 일단 절반 정도라도 수익 실현 좀 하시면서 홀딩하시면 좀 편안하실 것 같습니다.
네, 전문가님. 어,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이지웰페어 지속 보유 의견 주셨고요. 갖고 계신 분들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보유 종목 중 수익률 높은 탑 파이브 종목입니다. 오늘 장에서도 호실적의 영향으로 일 위 효성이 지키고 있습니다. 라스트 찬스 시간대 추천된 종목이고요. 부자왕 전문가의 추천 종목입니다. 이 위는 오늘 장에서 급등했던 종목인데요. 씨제이 이엔엠이 이십사 퍼센트 수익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열린시장 레이싱 시간대 씨제이 이엔엠 최재덕 전문가의 추천 종목입니다. 삼 위는 테크윙입니다. 십사 퍼센트대 수익률 기록하고 있고요. 라스트 찬스 시간대 테크윙 정웅현 대리의 추천 종목입니다. 그리고 사 위 에스케이씨 코오롱 피아이입니다. 이 종목 라스트 찬스 시간대 신상윤 과장의 추천 종목이고요. 수익률 십사 퍼센트 가까이 내주고 있습니다. 오 위도 테크윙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십이 퍼센트대 수익률 내주고 있고요. 열린시장 레이싱 시간대 추천된 종목입니다. 이어서 보유 종목 중 상승률 좋은 다섯 가지 종목입니다. 오늘은 실적의 영향을 받아서 씨제이그룹주가 특히 강했는데요. 이 바로 씨제이 이엔엠이 십이 퍼센트대로 올랐습니다. 열린시장 레이싱 시간대 추천된 종목이고요. 최재덕 전문가의 추천 종목입니다. 이, 삼 위 모두 대한유화가 차지를 했습니다. 오늘장에서 육 퍼센트대로 올랐고요. 마켓넘버 파이브 시간과 주사위 시간대 박준영 운용역의 추천 종목입니다. 한국콜마가 육 퍼센트대, 그리고 에스비에스 미디어홀딩스도 오 퍼센트대 상승률 보여줬습니다. 마지, 마지막은 코너별 수익률, 수익률입니다. 오늘은 열린시장 레이싱 시간대 추천된 종목인데요. 개장전, 객장과 투자클럽 전문가의 전략과 추천 종목을 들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장까지 일 위 씨제이 이엔엠입니다. 이십사 퍼센트대 수익률 기록하고 있고요. 최재덕 전문가의 추천 종목입니다. 이 위 테크윙과 와이솔 모두 정웅현 대리의 추천 종목이고요. 테크윙은 십이 퍼센트대, 와이솔은 십 퍼센트 수익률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연이 구 퍼센트대, 와이솔이 오 위에서 또다시 구 퍼센트대 수익률 보여주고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에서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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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이토마토 닷컴에서 따라하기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따라하기였습니다.